이성수 의원입니다. 시간이 조금 늦었는데요. 우리 그 4쪽, 5쪽 보면은 예체문화관 관련해서 문화체육시설, 국민과 함께하는 우리 문화체육시설이죠.
예.
그리고 또 안전하게 문화체육시설을 우리 국민들이 이용을 해야 되겠죠.
예.
이 관련해서 우리 그 수달 수영장 있습니다.
예.
수달 수영장에는 장애우들은 이용할 수 없나요? 수달 수영장의 그 운영 지침에
예.
장애우들은 이용할 수 없습니까?
장애인들이요.
예.
<clears throat> 지금 오늘 제가 오늘 보고를 들었는데 장애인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보조자가 없이 혼자 이렇게 지팡이 이렇게 짚고 왔을 경우에 좀 위험성이 있어가지고 제재를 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수달 수영장에는 그 평상시에 우리 종사원이 몇 명 있습니까? 우리 직원들이?
그래서 지금 거기 안전요원이 배치돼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강습하는 분하고 그래서 지금 인원이 부족한데 접수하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3명은 있습니다.
네. 기본으로 최소한 3명은 있는 거네요. 그러면 지금 장애우를 그쪽에 수달 수영장을 이용 못하게 하는 근거가 있나요?
그것은 장애인이라고 그건 없는데요. 이제 이번에 오신 분은 목발을 짚고 오기 때문에 보조자가 없어가지고 너무 위험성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근거가 있냐고 이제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거기에 대한 답변만 해주시면 돼요.
근거는 없습니다.
근거가 없습니까?
예.
근데 민원인한테는 근거가 있다고 그랬다면서요.
한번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지침에 의해서 장애인은 보호자가 없으면 이용을 못한다 이랬다면서요. 근데 그 보조자를 동행을 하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아니 이제 보통 본인이 들어갈 수 있다든가 뭐 하면 괜찮은데 계단이라든가 이게 물기가 있기 때문에 미끄럽고 하니까 이게 보조 이걸 짚고 내려가니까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그런 경우에는
안전한 문제, 안전 문제죠? 네. 그러니까 자, 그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지 못하다. 그래서 보조자가 안전하게 이렇게 인도를 해줘야 된다라는 뜻으로 했겠죠.
오시면 더 좋다고 그랬죠. 예.
근데 거기에 안전요원은 왜 있습니까?
안전용어는 저기 수영 거기 이제 수영 강습이라든가 거기 있어가지고 물에 이제 빠지는 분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거기 보고 있습니다.
물에 빠지고 하면 그 응급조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죠.
예, 바로 응급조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럼 오늘 방문했던 민원인 같은 경우에는 목발은 짚고 있어도 평생 목발을 짚고 모든 생활을 다 자연스럽게 했어요.
예,
그리고 본인이 수영도 매우 잘한다고 그래요.
예,
심지어는 대전 전주 수영장도 이용했고 우리 수달 수영장도 그동안 이용을 했대요.
아,
예, 당분간 요 최근에 이용을 안 해서 그렇지 그 전에 뭐 2년 전, 3년 전에 이용을 많이 했답니다.
예.
수영도 누구 못지않게 베테랑으로 잘할 수 있대요. 잘한대요, 본인이. 근데 굳이 부득부득 우겨가면서 근거도 없는 이야기를 우리 그 지침이나 조례에 의해서 보호자가 없으면은 출입을 못한다 하면서 막은 이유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그 합당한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저희들 <clears throat> 우리
오히려 우리 수달 수영장이나 건성체육관이 존재하는 이유는 국민들이 운동을 하면서 보다 건강해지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공공성으로 투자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죠?
예.
엄청난 적자를 보면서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우리 그 직원들이 배치돼 있죠. 노약자들이나 장애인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오시면 가서 안내해주고 부축해주고 가르쳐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유도해주고 홍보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내가 지금 건강관리를 위해서 이용을 하겠다고 찾아오는 고객을 그걸 보호자가 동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 입장 불가합니다 하면서 싸워가면서까지 내쫓는 이유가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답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이 내용은요, 더 한번 자세히 파악을 하고 저희들 관련 그 조례라든가 이거 한번 보고, 아니 이건 이제 그 민원이 대전 분이 오시는 분이 목발 짚고 왔다고 해서 이제 그 조금 들어가기가 힘들다고 해서 이렇게 좀 돌려보냈다고 그 얘기만 들었습니다.
보고 받으셨다면서요. 그 확인을 해서 추후에 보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